안녕, 여기는 몽셀미셀 버스 정류장이고요. 여기가 이제 버스 타는 데입니다. 근데 그냥 한 시간 정도 빨리 왔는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이런 포토샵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이게 살짝 그 사진 잘 찍는 분들은 여기 물 비치는 거? 지금 보이시죠? 여기 물 비치는 거. 여기가 딱 찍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되게. 예. 그리고 앞으로 돌릴게요. 지금 길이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. 그리고 저기에 지금 안내편까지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포토존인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살짝 아까는 비쳤는데 이상하군. 아까 나는 이게 비쳤구나. 이게 비쳐. 아, 셀카라 보니까 지금 이게 햇빛을 받아가지고 못 봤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뭐 충분히 이쁜 것 같은데 크게 할게요. 아, 이것도 이쁘다. 아, 이거 갤럭시 오늘 열일하네 오늘. 아, 막 쓱 돌게요. 내가 안 보이네? 어우, 오우씨, 언덕 있다. 자, 그러면 이제 버스 타러 가볼까요? 마지막으로 몽셀미셀을 여기서 최대한 감상해주고 한 5분 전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사람들 뭐 그렇게 일찍 출발 안 하더라고요. 아니, 일찍 도착을 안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. 안녕.